어쩔 술통, 저쩔 술통. <laughs> 오케이, 받아치기. 싸. 그렇지! 먹기 잘 끊었고. 안돼, 일로와. 나이스. 로아 히오스 가도보 한다고요?
때가 왔어.
<laughs> 아니, 똥말 두 명이나 있어 우리.
전투를 준비하세요.
몸 좀 풀 준비는 됐지?
절대 내 실력을 의심 마라.
그림자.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습니다.
술통 당했을 때 그나마 살 수 있는 가, 가능성. 뼈가 뭐.
오, 사, 삼, 이, 일.
그래야 미니건이 안 들어오니까.
드레노어를 위하여!
조심해라. 죽음이 다가오는 게 느껴진다.
생각 재섭취 중에 뭐 갈까요? 둘 다 괜찮은데?
이곳에서 죽음이 느껴진다.
죽음이 느껴져.
특이하지만
지금 많이 비교하는 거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저희한테. 첸이 라클이 딸리기 때문에
시작하자.
아마 제가 첸을 먼저 보여줬으면, 아니 아니 줄을 먼저 보여줬으면은 첸을 안 하지 않았을까.
이제 죽어라. 치유해줘서 고맙다.
아이, 내 거야. 아이, 아이 돼지 같은 첸.
균형은 유지되리라.
칠 렙 돼야 되겠다. 오, 쉣. 어, 아, 갈고리, 아하하.
빛은 당신
아, 이거 갈고리 나노린 거였을 텐데. 아, 아깝네.
특성을 선택하세요.
다른 라인은 저희가 좀 더 좋긴 한데,
그 입을 막아주마.
아, bottom이 타가지고. 칠 레벨 돼야 돼요. 칠 레벨. 이거 나와야 돼.
앞으로
시공의 폭풍에서 치를 전투에 대비해 트리글러브 수호자를 재설계해. 야전 시험을 준비해.
아이, 아파. 야, 씨, 쟤 왜 이렇게 세냐?
운명은 당신 편이에요.
아, 미친, 너무 아파.
내가 가고 있어요.
<laughs>
아주 잘해줬다.
트리글러브 단말기 가동. 단말기를 조작해 로봇을 조종하고.
여행을 시작하자.
음, 아, 라인 확 당겨버렸네.
아주 잘해줬다.
아! 까비. 살짝 천천히 하지.
을 두려워. 아주 잘해줬다. 그리고 가고 있다.
한 번만 닦고 올게요.
쫓을 가치가 있겠어.
애매한데 체력이 너무 없어서 우리. 음, 안 돼. 아, 이거 스투가 반작용인데 우리가 이득 못 본 거 좀 아쉽긴 하다.
야전 시험이 시작된다. 적 수호자를 공격해 그것의 장갑이 피해를 얼마나 감당할 수 있는지 확인해라.
칠흑 같은 밤을
칠 렙 되니까 조금 낫죠. 저희가 다 칠 레벨 돼야 좀 센 애들이 많아서.
긴장 풀지 마라. 적의 모습을 감췄다. 일단은 후퇴해야겠다.
시험은 끝났다. 이제 결과에 따라 수정을 가할
여기 다 왔어, 사람들.
게을리하지 않게.
것이다.
날 도와다오.
라클 구린 대신에 줄 자체를 이제 저거를 하는 거죠.
도움이 필요해.
명하는데
아, 근데 칠 레벨 돼서 이제 좀 나을 텐데. 아우, 얄미워. 내려오든가, 어? 배가 스택 쌓아보든가. 음, 네. 구원.
긴장 풀지 마라. 균형은 유지되리라.
음, 마법학자 가겠습니다. 아, 진짜. 무라딘을 먹었네, 하필.
지극한 바로
메롱. 어쩔 술통, 저쩔 술통.
죽음이 이 영웅을 원한다.
새 단말기가 곧
술통은 쿨이 워낙 짧아서 그냥 과감하게 해본 거죠.
아주 잘해줬다.
아, 근데 내가 먹는 거 안 좋은데, 이거. 제가 앞쪽에서 노려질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가자, 어둠 속으로.
단말기가 작동한다. 어서 단말기를 확보해라.
첸이 지금 제가 이거, 아이고, heal pack 있으니까 계속 견제하려고 하는 건데.
이런 구도에서 저희가 누더기가 만약 안 죽었다고 생각하면은 제가 훨씬 유리하거든요. 라클이 제가 훨씬 빠르니까.
그렇게 하지.
첸이 안 보여요.
저기 어딘가로 사라져버려.
그래, 여기 있을 줄 알았어.
기습 공격에 당하지 않게.
여기 있을 줄 알았는데 왜 나갔냐면은 제가 죽으려면은 첸 말고 하나 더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특성을 선택하세요.
계속 노리려고 그러네.
드래곤의 검이 네 이름을 속삭인다. 여행을 시작하지.
어쩔 술통, 저쩔 술통.
아, 내가 도와주지. 고! 균형의 명한 치유의 마법.
아, 여기서 이득 봐야 되는데. 뭐야?
적 수호자 파괴.
아, 이거 못 잡는데. 이거 튀어야 된다.
방어를 준비하라.
치유의 마법이다. 적이 난
아우, 씨. 살기만 하면 돼, 살기만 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드래곤의 검이 네 이름을 속삭인다.
저희 사실 왕귀해도 되긴 하거든요.
조심하지.
굳이 이걸로 뭐 크게 이득 볼 필요는 없어.
받아버려.
그리고 아마 술통이 돌았을 거예요. 아, 술통 썼지, 방금. 무서울 게 없죠. 음, 그림자. 기, 기, 기 없나? 어! 아씨!
위험.
술통 겁나 빨리 도네, 진짜.
방금은
이십은 치감이요, 예. 이십 가면 저희가 더 유리할 건데, 아마. 아니다, 더 유리한 건 모르겠다.
잘 썼고.
수호자가 과부하됩니다.
못 잡을 건데.
내 기술자들이 수리를 시작할 것이다.
근데 이게 그나마 다행인 점이 그 로봇을 그래도 태우면서 교전을 한 거기 때문에 상대 로봇을 아무것도 못했어요. 보시면은. 오. 오.
존재의 거대한 순환이 새로 시작된다. 이 익숙한
그러니까 상대가 지금 교전을 계속 일으켜서 경험치가 타잖아요. 이거를 지금 원하는 건데 너무 여기 미드에서 내가 너무 좀 과하게 들어가긴 했다.
칠흑 같은 밤으로 사라지고
아이, 자꾸 어쩔 술통을 왜 이렇게 많이 쓰는 거야? 삼 나이스.
이곳에서 죽음이 느껴진다.
특성을 선택하세요.
사실 이렇게 일 대일로 가면은 첸이랑 저랑만 비교하면은 제가 더 좋긴 한데 줄 이십이 진짜 생각한 것보다 훨씬 세거든요.
칠흑 같은 밤으로 사라져라.
제가 이 게임에서 전체적으로 조금만 더 사리면서 해도 됐었는데 너무 과감하게 하긴 했어요.
여행을 시작한
첸이 그만큼 잘 대처하기도 했고. 어디 가실라고? 어? 어디 가실라고? 이 구도가 제가 딱 원한 구도거든요.
드래곤 네
첸은 라클 허덕이고 우리는 라클 먼저 하고 이렇게 먼저 와서 이득 보고. 어, 구원 잘 들어갔다.
수호자가 거의 준비됐다. 내가 수호자를 작동시키면 단말기를 작동.
이거는 지맥 끊으려고, 아니 아니 구원 끊으려고 어쩔 수 없이 한 거고. 아니 아니 너무 너무 상대쪽이다.
내가.
안 가세요? 저거 라인 다 타는데?
단말기에 전원을 넣었다.
아, 아씨 깜짝이야.
단말기를 차지하면 수호자를 조종할 수 있다.
이곳에서 죽음이
<laughs> 깜짝 놀랐네.
나는 마을, 아니 전당으로, 아니 아무튼 돌아가야겠다. 아, 내가 도와주지. 시민이 널 내가 함께 하겠다.
아, bottom 너무 들어가는데?
원한다면
빨리 가봅시다. 오케이. 받아치기. 싹. 그렇지! 먹기 잘 끊었고.
멋진 솜씨가
안돼, 일로와. 나이스. 어, 리밍 잘했다, 이거는. 아, 리밍도 잘했고 수가 잘 끊었어요.
특이하지만 유용하군. 균형이 명하는군.
받아치는데 저희가 능한 조합이기 때문에 진짜 잘 받아쳤죠, 방금. 네, 이십은 치감입니다.
균형은 유지되리라.
네, 핸드폰으로 봅니다.
걱정 마세요. 내가 그리로 갈게.
이번 거는 진짜 컸죠.
적의 요새가 무너졌습니다. 특성을 선택하세요.
음,
죽음을 두려워 마. 감시를 게을리하지 않겠.
지금 제가 무리할 필요는 없어요. 애초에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수호자는 무기를 탑재하고 있다. 그 무기가 우리의 미래를
오히려 최악의 상황이 제가 잘리는 거거든요. 슬슬 합류해주고.
치유해줘서
이건 제가 타는 게 제일 낫죠.
우리가 적의 요새를 차지했습니다.
뭐 이거는 뭐 별거 없고. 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상대도 이십. 이거 지메쿨 빨라가지고, 어?
정말 놀라.
어, 잘 끊었고.
치유해줘서.
시간. 힐이 안 들어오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호자가 파괴되리라 예상하지
침묵. 침묵 누구 거지? 침묵 스투커 같, 스투커 같은데? 안, 안 될 것 같지 않... 도망쳐!
줘서 고맙다.
우리가 요새를 잃었군요.
여기서 근데 상대가 더 오는 거는 선 좀 넘는 거일 수도 있거든요? 힐 하고, 힐 밴 들어가고. 여기까지 하자.
치유의 마법이라. 두려워하지 마.
공세는 좋았지만 핵까지 가기에는 살짝 부족했어요. 남자의 쿨감 이거요? <laughs> 칭령?
가자. 숨 죽음을 두려워하지
우와, 아깝다. 상당히 아까운데? 오, 깜짝이야.
내가 함께 하겠다.
네, 히오스크입니다. 이걸 뺏으러 올 리는 없고, 이게 문제인데
도움이 좀 필요한가 보군.
일단 이걸 먹어.
생명력이 연합을
이런 개싸움에는 진짜 특화되어 있는 애들이 저희 쪽에 많기 때문에
이여기
상대도 개싸움을 못하는 건 아니거든요.
특이하지 마.
근데 저희가 구도 자체가 누더기가 워낙 잘 열었다 보니까
도움이 좀 필요한가 보군.
메디브랑 막 무라딘, 첸 이런 애들이 이런 싸움 되게 좋아, 좋아한단 말이에요.
단말기가 하나 더 주문합니다.
아, 까비. 근데 저희도, 저희는 막,
죽음이 느껴진다.
저희는 다섯 명 다 개싸움이 괜찮다 보니까.
승리하실 줄 알았습니다.
지지. 요번 판에 초반에 좀 제가 잘린 거 빼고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지지. 특성은 이렇게 갔습니다.